평화당의 의원총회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장병완 원내대표님께서 개선언을 해 주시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23회 의원총회를 개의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국민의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에 대한 국내 바로 이하 의례를 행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당과 바른미래당 두 보수 야당이 남북 정상회담 기간 동안 정기국회 적극 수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정략적 목적이라면 민족의 남북 평화협력을 정치적 수단으로 이용하는 것으로 국민적 비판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남북 평화협력을 위한 국회 방북은 거부하면서 국회 일정만 중단하겠다는 것은 정당으로서 매우 무책임한 태도입니다. 김성태 대표는 이번 정상회담을 민족사적 대의란 표현까지 써가며 중요함을 강조했습니다. 김 대표의 표현대로 민족사적 대의를 정부에만 맡기기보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먼저 나서서 주도하는 것이 옳은 자세일 것입니다. 현재 보수 두 야당을 제외한 정당들은 남북정상회담 동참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두 보수 야당은 더 이상 당리당략 차원의 남북평화협력 볼모잡기를 중단하고 국민과 국가를 위해 통큰 결단으로 방북에 함께 동참하기를 촉구합니다. 김동연 경제부총리가 어제 경제관계장관회의에서 최저임금 인상 속도 조절 방안을 당청과 함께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8월 취업자 수가 3,000명에 그치고 고용률은 60%대가 붕괴 직전이고 실업률은 10%대를 넘어 청년 실업률이 10%대를 넘어서 2000년도에 들어 가장 최악의 수준입니다. 문제는 청와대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에 있습니다. 부총리가 이 경제 상황에 따라서 합리적 대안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고 이야기를 할 때마다 청와대는 기존 정책을 고수하겠다고 강조해왔습니다. 이번에는 경제부총리가 모든 경제부처를 상대로 발언을 했는데 또다시 청와대와 여당이 비토를 놓을 경우 경제부총리의 리더십은 치명적인 손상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명심보감에 사람을 의심하거든 쓰지 말고 기왕 썼다면 의심하지 말라고 하는 그 말이 있습니다. 1년 이상 경제수장을 맡은 사람이 지속적으로 정책 변화의 필요성을 얘기하는데 이를 무시하는 것은 결국 부총리를 임명한 대통령의 판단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자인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동안 수없이 강조했지만 정책의 책임은 내각에 있습니다. 더 이상 스텝 역할은 청와대 비서진이 책임있는 내각을 흔들지 말고 내각에 힘을 실어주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임성근 최고님께서 모두 발언해 계십니다.
예, 방금 장병완 원내대표님께서도 말씀하신 대로 고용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한마디로 고용 쇼크를 넘어서 고용 공포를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어제 발표된 고용 통계 내용 중에 주된 특징을 보면은 한창 일해야 할 연령층의 고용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서 그 문제점이 심각합니다. 15세에서 29세 취업자는 지난해 같은 달보다 4만 명, 30대는 7만 8천 명, 40대는 15만 8천 명이 감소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고용률은 0.9% 하락 78.7%를 기록했고, 실업자는 IMF 외환위기 이후 최고인 113만 3천 명, 실업률은 4.0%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청년 실업률은 전년 동월 대비 0.6%포인트 상승한 10.0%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고용 쇼크를 넘어서 고용 공포라는 말이 실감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도저히 이해가 할 수 없는 것이 2017년 일자리 예산은 19조 7,400만 원을 4조 원을 19.74조 원을 집행을 했고, 지금 2018년은 22.1조 원을 집행 중에 있습니다. 도합 42조 원을 집행을 하게 됩니다. 이 돈을 2년 동안에 1인당 5천만 원씩 지불해도, 일을 안 시키고 그냥 지불을 해도 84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왜 이렇게 많은 예산을 들이고도 일자리는 늘어나기는커녕 감소하고 있는 것입니까?
저는 내년도 예산안도 23조 원을 계상을 해서 편성을 해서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나오는데, 결코 저는 예산이 부족해서 이러한 고용 대란이 일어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라도 왜 일자리 문제가 많은 예산의 투입에도 불구하고 줄어들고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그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는데 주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내년도 23조 원을 그대로 집행하겠다고 한다면은 내년에 23조 원을 집행하고도 만약에 고용 문제가 더 심각해지면 누가 어떻게 책임을 지겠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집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막대한 국민의 혈세를 무책임하게 그저 예산만 투입하면 잘 될 것이다라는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하는 것은 무책임의 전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일자리 대란의 근본적인 원인은 지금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소득주도 성장은 말만 소득주도 성장이지 소득 감축, 경기 후퇴 정책이기 때문에 경기 부진을 초래했고 결과적으로 기업들의 고용과 투자를 회피하게 만들어서 이러한 일자리 대란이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소득 감축, 경기 후퇴 정책을 즉각 거두고 미필적 고의에 의한 혈세 낭비를 철저하게 막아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거듭 지금까지 제의해온 대로 정부, 여당 각 당에 제의를 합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를 거치면서 왜 우리 경제가 이렇게 어려워졌는지, 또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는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안합니다. 각 정당이 참여하고 정부가 참여해서 현재 초래된 경제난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찾아내는 데서부터 경제 살리기를 시작하자. 그래서 공동으로 경제난의 원인을 찾아내자라는 제안을 드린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다음으로 민영일 의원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정책위원장 윤영일입니다. 오늘 정부에서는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는 걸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7차례의 부동산 정책이 발표됐었습니다. 정책에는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국민들에게 삶의 의지와 희망을 줄 수 있는 시그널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의 이 부동산 대책 발표가 벌써 이 정부 들어서 8번째가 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요. 다시 강조를 제안을 드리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희 당에서는 일찍부터 그러한 부동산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 부동산 분양가 원가 공개, 분양가 상한제, 원가 공개, 분양가 상한제, 그리고 끈질기게 후분양제의 도입을 주장해 왔으며 공공임대주택을 획기적으로 확대하는, 즉 공급정책이 획기적인 패러다임 전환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 강조 드리고 오늘 대책에서도 그러한 부분이 충분히 반영되어서 나타나기를 기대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통계 문제 때문에 통계청장이 경질됐지요. 어제는 또다시 통계청 발표가 있었습니다. 취업자 증가수가 늘어가기는커녕 계속 계속 멈춰 마이너스다 하는 말씀을 발표가 된 것이죠. 두 달 연속 10,000명 미만의 기록을, 취업자 증가수가 두 달 연속 10,000명 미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플러스 정부가 아니라 일자리 마이너스 정부다. 일자리를 위해서 수십조 원의 예산을 붓고서도 일자리는 마이너스다. 작년 30만 명 안팎이던 일자리 수가 올해 들어 10만 명 수준으로 뚝 떨어졌던 겁니다. 7월에는 5천 명, 이번 8월에는 3천 명으로 사실상 마이너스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청와대는 얘기합니다. 고용 부진이 경제 체질을 바꾸면서 수반되는 통증이라고요. 발뺌식 논평이지요. 이 정부가 임기 동안 계속 정책 실험만 하는 실험 정부가 아님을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인정해야 할 것은 인정하지 못하고 정부의 변명만 하는, 발표만 하는 그런 정치. 책임지는 장관이 발언을 해내고 정책을 위반 집행하는 그러한 정치가 아니고 청와대 참모들이 나서서 정치하는 그런 무책임 정치, 국민들은 안타까워할 뿐입니다. 김동연 부총리께서 말씀해 주셨죠. 8월 고용 부진의 원인으로 최저임금과 근로시간 단축을 지목하고 있다고 하는 발언을 보셨습니다. 정부의 실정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용기가 있어야만이 올바른 진단 처방이 나온다고 하는 점을, 그런 점, 그리고 현실이 이념보다 우위의 처방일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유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지금부터는 회의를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 의원 여러분들의 협조 부탁드립니다.